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옆돌리기를 한번 마스터해 보도록 하시죠. 옆돌리기에는 5 and half 방식도 있고 평행이동법도 있고 다양하게 있어요. 이 가운데 오늘은 평행이동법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간 공을 이렇게 칠 때 우리가 3쿠션은 이쯤 돼야 노란 공이 맞겠죠? 그럴 때 수구와 3쿠션의 중간 지점을 찾아서 이거를 코너와 연결하고요. 그 다음에 수구 위치까지 그대로 평행 이동을 한다고 해서 평행 이동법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1쿠션 위치가 자동으로 나오게 되죠. 이 1쿠션 위치로 공을 보내시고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회전을 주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. 다시 보시죠. 지금 공을 이렇게 보내서 요 사이에 3쿠션이 오게 되면 1팁, 요 사이에 오게 되면 2팁, 요 사이에 오게 되면 3팁, 요쪽으로 오게 되면은 무회전으로 주는 겁니다. 그때 이 각을 맞춰서 2분의 1 잡고 잡은 다음에 시트했죠. 두께를 얼마나 해야 될까요? 이 포인트하고 이 포인트하고의 간격을 보시면은 2포인트 정도 됩니다. 2포인트는 8분의 2 두께, 그 다음 1팁. 우리가 이 기울기를 보시고요. 4칸일 때 라인이 4칸 기울기가 있으면은 8분의 4 두께예요. 3칸은 8분의 3, 2칸은 8분의 1, 1칸은 8분의 1, 이런 개념을 놓고 기울기에 맞춰서 두께를 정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도달하는 거리는 노란 공을 살짝 치고 갈 정도, 그 정도 스피드면 돼요. 세게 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살살 치시면 됩니다. 이 개념을 잘 기억을 하시고요. 한번 요 케이스에 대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짧은 옆돌리기는 이 평행 이동법을 숙지를 하고 계시면은 상당히 편리합니다. 물론 이 코너로 갈 경우에, 공을 코너로 보낼 경우는 약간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규칙을 조금 더 보셔야 되긴 하는데, 대부분의 경우는 평행 이동법으로 커버가 됩니다. 지금 이 경우 보실까요? 이 경우는 3쿠션이 어디쯤 와야 될까요? 요쯤 위치로 공이 오면은 아마 튕겨서 노란 공을 맞을 거예요. 그러면은 수구 쪽과 3쿠션의 2분의 1 지점을 잡습니다. 여기입니다. 그 다음 코너와 라인을 긋습니다. 긋죠? 그 다음 수구 위치까지 그대로 평행이동을 합니다. 그러면 1쿠션 포인트 위치가 이렇게 잡힙니다. 공을 여기로 보내시면 돼요. 그리고 3쿠션은 1포인트와 2포인트 사이니까 1팁. 그 다음 뭘 해야 되나요? 두께를 봐야 되겠죠. 얼마만한 두께로 쳐야 될 것인가. 그러면 기울기를 보시면 돼요. 3칸 조금 넘죠. 하나, 둘, 세 칸이 조금 넘어요. 그러면 8분의 3 두께 1팁. 간단합니다. 다시 보세요. 지금 이 배치에서는 3쿠션을 먼저 잡습니다. 여기. 그 다음 수구 쪽하고 라인을 긋고 2분의 1 지점 그대로 시프트 기울기 보고 팁수를 정하면 끝나는 거예요. 굉장히 간단합니다. 이 경우 조금 예민한데요. 이거는 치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습니다만 우선은 평행이동법으로 보겠습니다. 평행이동법으로 보면은 요 정도 위치로 와야 돼요, 공이. 그 다음엔 어떻게 할까요? 수구 위치하고 2분의 1 지점을 잡아요. 잡고 코너에서 라인을 잡고 이렇게 합니다. 기울기가 하나니까 굉장히 예민하거든요. 얇게 치셔야 되니까 8분의 1보다 작게 치시는 게 필요합니다. 팁은 제로팁. 사실 얇게 치는 거는 좀 어렵기 때문에 이걸 대회전으로도 많이 시도합니다. 대회전은 이렇게 쳐서 보내면은 횡그로 돌아서 이렇게 온다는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올 때는 대회전은 다른 건 기억을 안 하셔도 되고요. 보통 3팁을 주고 치시고요.
코너로 보내면은 코너 방향으로 대체로 오는데 그거에 이제 기울기에 따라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지금 이 경우는 한 요 정도 언저리가 올 겁니다. 5.5 개념으로는 여기가 50, 40, 30 정도. 그리고 지금처럼 이제 평행이동법에서는 한 가지 추가로 또 배워 놓으셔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이 기울기인데요. 보시면은 지금 이 라인이 한 칸 정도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기울기만큼 보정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3쿠션 위치는 뭐 일정하겠지요. 그거에 맞춰서 팁수를 정하시면 되고요. 지금 이 경우는 2팁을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기울기가 있으니까 회전을 하나 더 넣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3팁이 되겠네요. 나머지는 동일합니다. 이렇게 포인트를 잡고 2분의 1 지점을 잡은 다음에 코너랑 연결하고 연결해서 Shift 한 다음 그대로 치시면 돼요. 그 다음 이 거리가 얼마만큼 되는지를 봐서 하나, 둘, 셋, 8분의 3 두께, 8분의 3 두께 3팁 또는 8분의 4 두께 2팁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연습을 해볼게요. 지금 이 경우입니다. 이 경우는 3쿠션 위치가 어디가 될까요? 네, 이 정도는 돼야 될 겁니다. 3쿠션을 잡은 다음에 그 다음 할 일이 뭐죠? 2분의 1 지점을 잡고요. 여기하고 여기하고의 선을 찍어서 2분의 1 지점을 여기를 잡은 겁니다. 그 다음 라인을 잡고 Shift. 기울기는 없죠? 그러면 거리가 몇 칸? 하나, 둘, 조금 더 가죠? 8분의 2. 간단하죠? 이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? 제일 먼저 할 일은 3쿠션 위치를 잡는 겁니다. 3쿠션 위치를 이렇게 잡았어요. 그 다음 2분의 1 지점을 잡고 라인을 긋고 Shift하고 1쿠션 위치를 잡아서 두께를 잡습니다. 두께가 8분의 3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8분의 4 두께. 2팁.
다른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이 경우는 뒤돌리기인데요. 똑같습니다. 3쿠션 포인트를 잡고요. 2분의 1 지점을 여기와 잡습니다. 그리고 라인을 shift하고 포인트를 잡았어요. 그 다음 두께를 얼마를 해야 될까요? 쭉 연결을 해보면은 이렇게 가죠. 이렇게 갑니다. 45도가 8분의 4 두께. 그거보다는 약간 좁은 것 같아요. 그러면 8분의 3 두께. 여기는 one tip 구역입니다. 그래서 one tip에 8분의 3 두께 툭 치시면 됩니다. 너무 세게 치려고 하지 마세요. 그 다음 이 경우도 3쿠션 위치를 먼저 잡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투구 맞추는 지점, 그 다음 2분의 1 잡죠. 라인을 이번엔 여기와 연결해서 잡습니다. 그 다음 shift. 똑같이 기울기를 봐야 되는데, 기울기는 이렇게 보면은 45도면은 8분의 4 두께라고 보시면 되는데 많이 기울었죠? 이쪽보다는 이쪽이 좁죠? 8분의 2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치시면 돼요. 어떠셨나요? 오늘 옆돌리기를 쉽게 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평행 이동법을 다양하게 적용을 해보았어요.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